자, 정보사의 블랙요원 신분이 북한으로 넘어갔다. 군사기밀이 누설됐다. 정보사 소속 군무원이 그래서 구속이 된 상황인데, 자, 이 사안 좀 짚어보겠습니다. 김민석 국방위 위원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 사안 최초 제보가 의원님실로 갔다고요?
예.
어, 몰랐네요.
그, 네, 첫 제보가 전달된 것이 한 칠월 중순 정도 됐습니다.
예. 음,
칠월 중순에 전달을 받고 저희가 한 이 주 정도 쭉 이렇게 이런저런 간접적 체크도 하고 그러면서 어, 일정하게 조금 아, 판단이 되는 시점에 국방부에 자료 요청을 했죠.
음, 음,
이러이러한 상황과 사안이 있다고 하는데 현재 수사가 되어 있느냐, 뭐 등등 이에 대한 개황을 좀 확인해달라라고 했더니 정식 자료가 오기 전에 이게 현재 수사 중인 사안이어서 현재로서 답변하기 어렵다라는 저희가 사전 간접 확인을 했어요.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사실이구나라고 체크를 해서 조금 더 몇 가지를 확인한 후에 이것이 언론에 보도가 되게 된 거죠.
음. 지금 <clears throat> 야당인데 이런 제보가 왔다는 건 사안이 굉장히 심각하다는 건데, 근데 지금 알고 보니까 군에서는 진작에 알고 있었는데 구속까지 사 개월이 걸렸다. 이거 대처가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어, 얼마 동안 이것이 이제 뭐 의도적으로 덮은 건지 실제로 수사를 하는데 시간이 걸렸던 건지 그에 대해서 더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문제가 제기되자마자 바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것을 보면 사실은 최소한 조금 어, 지연된 것이 아닌가라고 보는 것이 타당한 것 같고 이게 사 개월을 덮은 거냐 이 개월을 덮은 거냐에 대해서는 아직 확인이 안 됐습니다.
예. 음. 음. 아, 그렇군요.
왜냐하면 정보위에서 어, 군에서 이거를 인지한 것이 한 이 개월 정도 된다라고 일단 정보위에서 얘기가 일부 나왔기 때문에 이것은 어, 다시 좀 확인을 좀 해야 되는데 나온 것만 해도 최소 이 개월 이상은 어, 묵힌 것 아닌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소리가 케이티엑스 아니십니까? 예.
제가 지금 이 전당대회 당원대회 과정이라 목포에 가는 새벽에 케이티엑스 기차 안에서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laughs> 소리가 아무래도 기차 소리인 것 같아가지고.
네네.
자, 그러시구나. 근데 지금 국방위에서 이걸 따져야 되는데 국방위원장이 국민의힘이잖아요. 이거 국방위 열릴까 모르겠네.
국방위가 이게 지금 황당한 상황인 것이 이 채해병 특검 문제가 국방위에는 비교적 조금 더 전문성 있는 의원들이 많이 있어서 이것을 다룰 경우에 더 깊이 들어가는 것을 그 지금 국민의힘 쪽에서 우려해서 사실은 국방위가 한 번도 정식으로 안 열렸습니다.
예. 예. 한 번도 안 열렸어요? 아.
예, 한 번도 안 열렸어요. 그러니까 뭐 간사선임조차 안 됐고 회의도 정식으로 안 열려서 그 지금 채해병 특검 문제뿐만 아니라 사실은 오물풍선, 뭐 북한의 미사일 문제 등등 다뤄야 할 게 너무나 많은데 어, 계속해서 실제 현안 질의에 들어가거나 하는 것들은 사실상 그냥 무산시켜놓은 아주 황당한 상황이고, 저희들이 그래서 정식으로 요구를 했는데 아마 해도 현재 국민의힘 측에서는 면피용으로 그냥 간사선임 정도 하고 끝내겠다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 사안, 지금 문제가 된 이 블랙요원, 이 리스트 유출 이 문제를 본격적으로 다룰 수 있을지는 약간 미지수의 상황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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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 민주당이 지금 위원장인, 어, 위원회는 팽팽 돌아가고 있는데 사실 그 국민의힘이 위원장인, 어, 위원회들은 거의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지금. 근데 국방위는 단 한 번도 열리질 않았군요.
네, 통상적으로 보면 사실은 오물풍선 문제라든가 등등등 여러 가지가 오히려 정부 여당 측에서 훨씬 책임감을 갖고 제기하고 그래야 되는 사안 아닙니까?
그러게 말입니다.
근데 너무 황당한 상황이죠.
자, 그런데 이 국방위도 열리지 않는 상황에서 국방위가 열렸다면 여기서 이제 이, 이 사실이 밝혀졌을 것 같은데 널리. 어, 이 간, 예, 간첩법이 통과되지 못해가지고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한동훈 그 대표가 이 원인을 민주당 탓을 했거든요.
열, 열려, 그 두 가지로 잘못된 얘기죠. 첫째는 간첩법이 통과 안 돼서 이걸 못했다 하는 것은 일종의 어, 문제가 생겼을 때의 처벌 문제를 지적한 것이기 때문에 꼭 맞지는 않죠.
예.
이거는 사전에 경계를 정확하게 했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자체도 왜곡이죠. 왜냐하면 이게 민주당 책임론을 들고 나왔는데 이미 언론에 보도가 됐고 저도 바로 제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사실과 다른 거거든요. 그 윤석열 정부의 한동훈 법무부 장관 시절 법원행정처에서 반대를 해서 민주당 의원들이 다수 발의를 하고 통과를 위해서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법원행정처에서 예, 난색을 표해서 이게 지연되다가 폐기된 것이어서 한동훈 장관이 진짜 본인이 장관 때 이 문제에 관심이 있었으면 적극적으로 뛰었으면 될 일이고 그 현재 상태로 봐도 책임이 있다면 그쪽에도 책임이 많은 건데, 그러니까 참 내가 헛똑똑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laughs> 아니 전형적으로 보면 이번 전당대회 때도 이렇게 보면 자기가 말재주를 이렇게 하다가 자살골 차는 스타일이잖아요.
그렇죠. 음. 그렇죠. 헛똑똑. <laughs>
이게 아마 국면 전환용으로 한 것 같은데 확인도 안 하고 해서 너무 무성의한 이 국면 전환용 어, 프레임을 던졌다가 지금 망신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그 이제 법무부, 본인이 법무부 장관이었고, 예, 정권의 이인자라고 했는데 당시 행정처가 반대하면 본인이, 본인이 해결할 수 있었죠. 예.
아, 당연하죠. 그것은 이제 법무부에서도 의견을 내게 돼 있거든요. 이런 사안에 대해서.
예.
법원행정처에서는 이게 기존의 다른 법들과의 충돌이 일부 있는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개념 규정을 명확하게 할 것인가, 뭐 이런 사안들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했고, 이 발의를 했던 의원들이 그 법사위에 가서도 여러 번 아, 이거를 이렇게 해결하면 된다라는 의견을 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통상 그럴 때는 법무부에서 의견을 내면서 적극적으로 조정을 하면 통과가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때는 아주 무관심했던 거죠.
음, 자기, 자기들이 아니라 자기가 안 한 거예요. 한동훈 법무부 당시 장관 자기가 안 해놓고 지금 갑자기 민정이 안 했다고.
그럼요. 자기 얼굴에 자기가 침을 뱉는 꼴이 된 거죠.
음.
저 이번 전당대회 때 모습하고 똑같지 않은가요? 뭐 당무 개입 뭐 이런 거 던지면서 사실 탄핵 나빠요 이러면서 탄핵에 뇌관은 자기들이 던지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자, 헛똑똑이라고 표현하셨는데 이거 그 말은 이제 잘 알아보지도 않고 똑똑한 척 하다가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말씀이시고 알고 그랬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인지를 하고도 그랬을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그 헛똑똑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거는 어, 한동훈 대표가 보면 어떤 사안이 있을 때 그 사안에 그냥 정직하게 접근하지 않고 다른 프레임으로 이렇게 가는 소위 프레임 정치를 본인은 잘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음, 그런 것 같아요. 예.
아마 이번에도 요 사안을 그렇게 치고 나오면서 나 잘했지 이러고 웃었을 것 같아요.
잘했지. <laughs>
근데 너무 그게 기본이 안 돼 있는 것이어서 바로 되치기를 당하지 않습니까?
알겠습니다. 제가 좀 길게 듣고 싶은 대목도 있긴 한데 지금 케이티엑스 아니라 울리기도 해서 요 정도면 핵심은 전달된 것 같으니까 자, 유세 잘 하시고요.
네, 네, 네.
예.
네, 네, 감사합니다.
주말께 결과 나오면 또 한번 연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김민석 국방위 상임위원이었습니다.